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 남자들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젠 플래트 스킨텍으로 부드럽게 flex. 턱선을 따라 반응하는 질레트 최상의 저자극 면도로 부드럽게. 아직 안 써보셨어요? 질레트 스킨텍 1억 월.
배틀 건
Ready!
아, 맞았다! Gun 체크! Double barrel shotgun change! 타겟 발사!
Red one out!
Machine gun change! 연사 공격!
Red team out!
Gun으로 승리하라! 배틀 건!
불쾌하지 말고 짜릿함만 즐겨라. 알코올 분리공법으로 부담 없이 짜릿하게. 카스 제로.
쫀득한 피자가
굳었네.
쿠팡이츠는 당신에게 바로 가니까. 맛과 따뜻함이 그대로. 한 번에 한 집 배달, 쿠팡이츠.